흥을 회복하자는 말씀을 가지고 오늘 사도행전 11장 19절과 26절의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중에서 26절 말씀을 한 절 읽겠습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우리가 평소 잘못 적용하고 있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바로 저 부흥이라는 단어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70년대, 80년대, 90년대는 부흥이라는 그런 유행이 우리 교회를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부흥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늘 마음속에 안고 품고 살아왔습니다. 우리가 이 단어를 나라나 단체, 교회, 가정에 적용할 때 보면 대개는 물량적 회복에 포인트를 맞추고 사용합니다. 교회에서도 부흥이 하면 뭔가 성도를 증가시킨다든지 교회를 확장 발전시키기 위한 개념으로 사용하는 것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 부흥이라는 말은 외형적 성장을 발전시키거나 회복하는 데만 사용되는 단어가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내면적인 회복을 위한 의미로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부흥이란 단어의 원래 한자적 의미를 따라가다 보면 다시 돌아가다 회복하다의 부자와 흥자, 기뻐하다, 흥겹다, 느끼다, 일어나다의 흥, 즉 부흥이란 기쁨과 흥겨움과 느낌을 회복하거나 그 원자리로 다시 돌아가는 것을 부흥이라고 합니다. 나라와 가정과 교회를 부흥시키자는 말은 원래 우리 인간들이 원초적으로 가지고 있던 기쁨과 흥겨움과 느낌과 소통을 찾기 위해 원래 있던 자리로 되돌아가는 것이지 없는 것을 만들어내거나 숫자를 키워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평생을 살면서 머리의 삶에서 가슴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는 우리가 익히 경험하고 알고 있을 것입니다. 알고 있는데 내려오는데 평생 걸려도 안 되다가 죽을 때 되어서야 여보 미안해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죄인 중에 괴수이고 미물보다 못한 존재지 그런데도 잘난 척들하고 살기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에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겉으로 성령에 충만한 것 같이 가장하고 살지 마라 이 말 아닌가요? 괜히 목에다가 이상한 목소리에 힘을 주고 그렇게 목소리를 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진정 우리 배에서 예수님이 부어주신 생수가 충만히 흘러나오고 있다면 30초는 참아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것도 서로 참아주지 못해서 아직도 무엇을 그리 붙잡고 있는지 떠들고 있는지 정말 스스로 보면 한심할 뿐입니다.
이 기쁨과 즐거움을 회복한 6가지의 사람들의 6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흥을 회복한 사람들의 6가지 특징이 무엇일까? 첫 번째, 미움도 원망도 두려움도 다 떠나가고 말 것을 좀 더 일찍 자원해 놔버릴 수 없었을까? 이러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낭망 말고 두려워 말라. 어차피 놀고 갈 것을 좀 미리 앞당겨 놔버렸다고 생각하라. 두 번째, 왜 우리는 더할 생각만 했지 뺄 생각은 못하고 사는지, 곱할 생각만 하지 나눌 생각은 못하고 평생을 스스로 부대끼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회개하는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 돈만 있으면 나 혼자라도 까딱 없어. 그래서 돈에 집착하는 것은 아닌가. 혼자 된다는 두려움의 가면이 돈 속에 감춰져 있는 것은 아닌가 하고 깨닫고 쥐고 있던 손을 놓게 됩니다. 네 번째, 누구도 한 적이 없는 일이야말로 해볼 가치가 있다고 과감하게 도전합니다. 불가능한 이유를 생각하기 전에 가능하게 만들 방법을 생각해 보기를 시작합니다. 불가능한 이유는 누구라도 즉시 생각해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성공은 사실 철없는 꿈을 소중히 여기는 것에서 출발한다고 깨닫기 시작합니다. 생각해내는 사람은 많지만 실행할 용기가 있는 사람은 주변에 너무도 적습니다. 여섯 번째, 자존심이 없어도 너는 멋져, 너는 용기가 있으니 너는 멋져 하고 스스로를 격려하고 칭찬하는 사람입니다. 우연의 만남이 축복으로 변하는 삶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삶이 아닌가요? 우연을 필연으로 바꾸는 삶, 그것이 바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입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과 바나바처럼 우리들의 만남들이, 이 방송을 하고 있는 저와 이것을 듣고 있는 여러분과의 만남이 그러한 만남의 축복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만났을 때 우리 주변이 다 그리스도인이라 불림받는 그런 아름다운 흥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흥을 회복한 사람은 마지막 순간에도 멋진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너 뭐하다 왔니? 세상이 어떻더냐 하고 만약에 천사가 물으니 어떤 한 시인은 자신의 시로 천사에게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빛 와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기슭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난 날 가서 아름다웠다라고 말하리라. 위의 시는 귀천이라는 시입니다. 이 시를 지은 청상병 시인은 경남 창원 출생으로 1952년 서울대학교 상과대학 재학 중 1967년도 일어난 7월 동베를린 거점 문인 간첩단 사건이 연루되어 6개월간의 옥고를 치렀고 그 후유증으로 서울 시립정신병원에 감금당하는 등 인간으로서는 말할 수 없는 고난의 세월을 보내다가 63세 죽어서 외롭게 의정부 송산 시립묘지에 묻혔지만 그 영혼 속에 하나님이 흥을 회복시켜 주었기에 기천이라는 시를 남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청상민 시인은 우리에게 또 하나 행복이라고 하는 아름다운 시를 남겨주셨습니다. 행복. 나는 세계에서 제일 행복한 사나이다. 아내가 찻집을 경영해서 생활에 걱정이 없고 대학을 다녔으니 배움에 부족도 없고 시인이니 명예획도 충분하고 이쁜 아내니 여자 생각도 없고 아이가 없으니 뒤를 걱정할 필요도 없고 집도 있으니 얼마나 편안한가. 막걸리를 좋아하는데 아내가 사다 주니 무슨 불평이 있겠는가. 더군다나 하나님을 굳게 믿으니 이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분이 나의 백이시니 무슨 불행이 온단 말일까. 우리가 볼 때는 그분의 처지가 너무나 고통스럽고 아주 그냥 고난 가운데서 절망적인 삶을 살아갔다고 볼 수가 있지만 그 영혼 속에 하나님이 흥을 회복시켜 주시니 이렇게 아름다운 삶을 살다가 가면서 우리에게 자신의 삶의 고백을 행복이라는 시로 남겨주었습니다. 자신과 가족만을 위해 정신없이 살다 보면 결국은 탈나고 타인을 위한 삶도 함께 살아가면 기쁨과 사랑이 넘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머릿속으로 압니다. 기쁨은 삶을 회복하고 치유를 시켜줍니다. 기쁨과 사랑은 배에서 나오고 넘침으로 다함이 없으나 즐거움은 머리에서 나와 결국은 고갈되어 병을 부릅니다. 육비와 신비에 그리고 영을 경험한다는 것은 곧 몸이 안다는 것입니다. 영은 오직 몸을 통해서만이 자신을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사탄의 최종 목표는 늘 말씀드리지만 생각의 문을 통해 우리의 몸을 지배하는 것입니다. 고로 우리의 생각을 지키고 몸을 곧게 해야 합니다. 몸의 중심점은 여러분의 뇌, 머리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배입니다. 영적인 삶이란 영이 내 몸을 통해 표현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성령의 충만이란 성령의 함께하심을 알고 함께하심을 몸이 알고 온 몸을 통해 다양하게 표현되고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하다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얼굴에도 그 흔적이 나타납니다. 그 음성 속에서 그 표정 속에서 그 눈물이 전과 다름이 없고 너무 그런데 나타나는데, 그런데 우리 주변의 믿음의 사람들 보면 음성도 표정도 눈물도 전과 다름이 없이 너무나 피상적이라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저 찬양과 기도 속에서 여유로움과 평안함 정도를 충만의 증거로 삼으려고 하는데 그것은 너무나 성령을 제한하는 행위라고 생각이 안 되십니까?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은 불가능이 입증될 때까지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은 세상에 존재하는 아름다운 사랑 뒤에는 그만큼의 크기의 눈물이 있다고 고난이 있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기적을 보여주는 대신 기적의 주인공이 되라고 요청하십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은 골방에서 눈물의 기도를 드리고 세상에 나와서는 세상에 감당하기 어려운 큰 미소를 짓습니다. 어려운 길을 이겨내는 길은 가장 쉬운 길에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처럼 알고 살았던 사람은 하늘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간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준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시키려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하지 못한 사람이 어디 가서 체험합니까? 천국은 사이보그의 나라 혹은 세컨 라이프 가상현실의 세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용서와 회개에서 시작이 됩니다. 마치 누룩이나 겨자씨같이 무럭무럭 자라고 30배, 60배, 100배로 널리 퍼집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눈에 보이는 처소, 교회 규칙적으로 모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첫째는 하나님 함께 그날을 앞당겨 경험하고 실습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이 건물이 우리 교회가 아님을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과 제가 우리의 교회입니다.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비록 지하실에 작은 개척교회를 다닌다 할지라도 여러분 자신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 교회를 다니는 것에 대한 강한 자부심을 가지고 기쁨으로 헌신하며 봉사하십시오. 그래서 곧 있을 그때 서로 서먹서먹하지 않고 낯설지 않게 삶을 연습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 교자를 가리킬 교자를 사용하지 말고 서로 주고받다 사귀다고 하는 사귈 교자를 사용하는 것이 에클레시아의 더 의미에 맞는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경험하고 화합교회에 모이는 것, 그것이 바로 사귈 교자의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물론 교회에서의 가르침도 중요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경험하고 화합교회에서 부분적으로 필요한 것이 그것이 주가 되어서는 아니 됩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앞당겨 경험하고 성도끼리 서로 화합치 못하다가 가면 어떻게 합니까? 아니 되지 않습니까? 그것이 지옥이 아닙니까? 나누지 못하고 위로 못하고 미워하고 오해하고 문제없는 척하고 가시 하나가 손에 찔리면 온몸이 아픈 것 같이 교회가 바로 그런 것이 되어야 합니다. 약한 자 하나 때문에 10명의 성도들이 손해를 보면서도 너무나 기뻐하며 흥겨워할 수 있는 셈법을 가진 무리들이 바로 참 하나님의 성도들이고 자녀들입니다. 두 번째, 교회는 예수님의 은혜로 바보가 되어보는 용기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 잊어버렸던 하늘나라의 흥을, 즐거움을 회복하여 널리 퍼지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고 믿는 사람들은 늘 호기심과 도전과 창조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여 그 증거로 성경에 나타난 현상들을 보면 똑똑한 사람들이 다 바보가 되고 말았습니다. 바보가 되어보는 용기, 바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바보가 되어보는 용기, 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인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위인은 사람들이 만들지만 이인은 나와 하나님의 합동 작품입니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교회인 건물은 참교인 성도들을 위한 하나의 기능을 담당하는 처소인데 거기다가 수많은 돈을 왜 처바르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주객이 전도되고 말았습니다. 참교인 우리가 가짜 교인 눈에 뵈는 벽돌 교회에다가 우리가 구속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돈을 갖다 쏟다 보니까 진정으로 그 돈이 필요로 하는 우리들의 이웃을 위한 돈으로 사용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처소를 위해 교회 주인공들인 우리가 담보로 잡혀있다는 말입니다. 영원한 존재가 영원하지 못한 물질에 매여있고 갇혀있는 것이 현대교회에 처한 현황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사탄에게 속아서 결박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주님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가 나를 위해 건물을 짓는다고 세상에 또는 은행에 빚을 지지 말라고 합니다. 나는 너에게 분명히 말했지 않냐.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 하면서 정말 우리가 처한 현실이 그러한가 우리 더듬으면서 더 이상 속지를 말아야 합니다. 미혹당하지 말아야 합니다. 부흥, 이것은 말씀드렸지만 일어나서 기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일어나서 흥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일어나서 즐거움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일어나서 행복과 평안을 회복하는 것이 부흥입니다. 현대 기독교는 교인들을 건물에 가둬놓고 가르치고 목사는 설교하고 헌금을 내고 봉사하라고 합니다. 아니지 않습니까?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분리하여 불러냄을 받은 무리들이 모여 하늘의 흥을 회복하여 널리 전하는 것이 교회요, 함께 그것을 경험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흥은 마음에서부터 우러나 회복되어 마음에서 마음으로 널리 널리 퍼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에 세워지는 참다운 교회 에클레시아가 아닙니까? 세 번째, 교회는 삶의 중심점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 흘러 모여 바다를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머리에서 배로 삶의 중심점이 옮겨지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높은 곳에서는 모든 것을 삼키고 파괴하지만 낮은 곳에서는 모든 것을 포용하는 것처럼 교회 성도들의 삶이 바로 그렇습니다.
바로 거기에서 주님이 우리를 만나시려고 지금까지 기다리고 계십니다. 바로 거기에서 생수가 넘쳐나는 거기에서 물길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입니다.
울레길, 찾길, 사람길을 내기 전에 먼저 여러분의 심령 속에 물길을 내어야 수치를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수치라는 것은 무엇인가? 한문으로 우리가 이걸 해석해보면 물로부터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이 바로 수치입니다. 그러므로 수치를 안 당한다고 하는 것은 다른 것으로부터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바로 물로부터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으로부터 여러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